한국 연예계의 젊은 스타들 준호와 윤아의 킹더랜드 드라마에서의 멜로 연기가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연기로 시작된 감동의 이야기는 실제로 사랑에 빠진 것으로 밝혀져 더욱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마치 로맨틱한 영화 속에서 펼쳐지는 것 같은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이들을 빠져들게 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속에서의 연기는 두 배우의 호흡과 감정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 배우들이 현실에서도 뜨거운 감정을 나누고 있는 것이 밝혀지면서 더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공식적으로 사랑에 빠진 관계임을 확인한 상태이며 이를 통해 그들의 관계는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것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준호와 윤아는 서로를 사랑하는 관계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기쁨과 희망을 안겨주며 오늘날 윤아가 전한 엄마의 슬픈 소식은 그들의 관계에 더욱 감동적인 측면을 더해주었습니다. 윤아가 전한 엄마의 슬픈 소식은 그들의 관계에 더욱 감동적인 측면을 더해주었습니다. KBS는 윤아와 그녀의 어머니의 이야기를 담은 다큐멘터리를 제작하였으며 이를 통해 그들의 투병 생활과 열악한 환경에서도 윤아는 준호의 지지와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를 통해 준호는 단순한 연인일 뿐만 아니라 윤아의 인생에 큰 의미와 영향을 끼친 존재임을 입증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오늘날의 스타들 중에서도 특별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오로지 연예계의 피상적인 이야기가 아닌 정말로 진심 어린 감정을 지니고 있음을 입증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진지하고 의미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정말로 진실하고 감동적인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둘의 사랑은 그들의 연기가 아닌 실제로 서로에게 끌려간 감정을 나타내는 것이며 이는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의 관계가 오로지 연예계의 표면적인 이야기가 아닌 진정한 사랑과 따뜻한 지지로 이루어져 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